이렇게 두 제품 모두 후크를 이용해서 현장에다 걸어 놓을 수 있습니다. 일 단계 깜깜한데도 밝아요. 두 번째 오십 퍼센트 단계도 꽤 쓸만한 방식이었고요. 세 번째 이 후레쉬 방식도 이 모델도 밝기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철물을 쉽게 소개한 채널 철물어린이티비입니다. 이번에는 마끼다의 충전 엘이디 랜턴에 대해서 갖고 왔어요. 베어툴 기준으로 하나는 사만 원대, 하나는 팔만 원대 물건인데요. 마끼다 엘이디 랜턴 중에서는 두 가지 모델이 좀 괜찮아 보였고, 어, 두 가지를 좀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참고로 베어툴이라는 거는 배터리를 제외한 충전 공구류의 본체를 얘기하는 건데, 자, 이 물건 두 가지 한번 비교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물건을 다 뜯었습니다. 제가 설명에 앞서갖고 마끼다 제품으로 물건을 보여드리는데, 제가 첫 공부를 시작을 막, 마끼다로 시작을 했거든요. 제가 전에 첫 영, 초반 영상에서도 드릴의 모든 종류, 뭐 어떤 드릴의 종류가 있는지 다섯 가지를 보여드리면서도 그때도 마끼다로 진행했는데, 이렇게 마끼다 드릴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는데, 이렇게 베어툴 모델만 있으면은 다 이렇게 호환이 돼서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베어툴만 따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까지 이해하시고서 좀 보시면 좀 더 유익한 내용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기본 외형에서 각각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상세 스펙 비교는 같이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이 타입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모델은 원형 랜턴 타입의 디엠엘 팔공칠 베어툴 기준으로 약 팔만 원대 물건인데요. 원형은, 아, 일단 외형은 원형식 전방향 빛 노출 타입의 제품인데, 이 뒤쪽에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렇게 삼 단계로 진행이 되는데, 첫 번째 일 단계를 누르면은 전체 방향에서 백 퍼센트의 밝기가 나오고, 두 번째는 앞으로 오십 퍼센트의 밝기를 나오게 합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후레쉬 기능인데, 이 머리 쪽에 후레쉬가 후레쉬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빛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단에 후레쉬 기능의 엘이디 타입은 반사경과 투명한 렌즈를 사용해서 좀 더 밝기가 잘 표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는 후크가 있거든요. 걸어둘 수 있도록 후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보관이 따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모델의 또 다른 특징은 뭐가 있냐면은 이 뒤쪽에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핸드폰 충전도 따로 가능했습니다. 현장에서 만약에 핸드폰 배터리가 부족한 경우, 급할 경우 이런 이 뒤에, 뒤에 있는 유에스비 포트로 충전을 따로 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이 마끼다의 꺾여 있는 타입의 디엠엘 팔공일이라는 제품인데요. 일단 외, 외형은 이렇게 머리가 꺾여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그 외에도 이쪽이 충분히 백팔십 도 다 돌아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세워두고 나서 어떤 방향으로 빛을 보낼지를 선택을 할 수 있죠. 꺾여서 이 정도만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스탠드형 타입으로 사용도 가능하고, 돌려서 짧게도 사용 가능하고, 이렇게 펴서 봤을 때는 길이가 거의 비슷한데 접어서 휴대가 가능한 점은 조금 사이즈가 많이 작기도 하고 하니까 좀 괜찮았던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 모델도 이 뒤쪽에 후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걸어둘 수 있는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 모델은 이렇게 끈으로 길이를 더 연장해서 걸어둘 수 있는 끈과 후크의 고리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물건 한번 빛을 한번 볼까요? 마찬가지로 뒤쪽에 스위치가 있는데요. 일 단계는 백 퍼센트 빛의 노출이고 이 단계는 오십 퍼센트의 빛의 노출입니다. 당연히 일 단계가 배터리 소비가 더 빠를 거고 이 단계가 좀 더 오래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상세 스펙 비교를 같이 두 제품을 비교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모델은 배터리를 제외하고 나서 길이가 대략 삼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두 번째 모델은 삼십이 센티미터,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이 타입은 접는 게 가능했었죠. 그리고 무게가 중요한데 배터리를 제외하고 무게를 봤을 때 꽤 가벼웠어요. 이 물건은 일 킬로그램가, 일 킬로그램가량 됐고요. 이 물건은 영 점 팔육 킬로그램였습니다. 오 암페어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첫 번째 모델은 어, 마찬가지로 빛의 노출 첫 번째, 두 번째 백 퍼센트 빛 노출, 두 번째 오십 퍼센트 빛 노출에 따라서 배터리 사용량이 좀 다르긴 하지만 스물세 시간, 서른여섯 시간 이렇게 사용 가능했고, 이 모델은 열일곱 시간, 마흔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두 제품의 방식이 좀 달라서 빛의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실제로 이렇게 눈으로도 표현을 한번 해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좀 수치적으로 좀 보여드려 볼게요. 룩스로 빛의 밝기를 룩스, 루멘이라고 하는데, 일단 룩스, 룩스로 봤을 때는 삼백사십에 천구백 룩스, 이 제품은 사백에 이백 룩스, 키는 단위에 따라서예요. 그리고 이 제품은 루멘으로 따졌을 때 칠백십, 그리고 백삼십 룩스, 루멘, 그리고 이 제품은 이백사십, 백이십 루멘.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룩스 루멘에 대해서 헷갈릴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룩스 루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 빛의 밝기 정도로 얘기하는 것이고, 일단 숫자가 높으면은 그냥 밝고 좋은 거예요. 룩스라는 것은 대상면에 입사하는 양이 높으면 높을수록 밝은 건데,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받는 쪽의 양을 얘기하는 거고, 루멘이라는 것은 빛의 양으로 높으면 마찬가지로 밝은 건데 내보낸 쪽의 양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룩스는 받는 쪽, 루멘은 보내는 쪽이라고 보면 되겠죠. 일단 룩스로 봤을 때는 받는 양도 원형이 좀 셌고요. 루멘, 루멘으로 봤을 때도 이 원형 타입이 좀 더 강했습니다. 이게 사실 조명 쪽 관련 지식이다 보니까 저희 철물 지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어두운 창고에서 빛의 테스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랜턴이다 보니까 좀 어두운 데에서 빛을 표현해 보고 싶어서 창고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불을 끄면 이렇게 완, 완전히 빛이 차단된 곳인데요. 첫 번째로 봤을 때는 일 단계 전방향 다 노출 방식에서는 밝기가 진짜 불을 다 껐는데도 엄청 깜깜한데도 밝아요. 두 번째 오십 퍼센트 앞방향 노출 방식은 마찬가지로 이것도 뒤쪽만 좀 어두운 거를 제외하고는 괜찮습니다. 일 단계였을 때는 전체적으로 비, 발, 빛의 밝기가 다 전달됐습니다. 이 단계도 꽤 쓸만한 방식이었고요. 세 번째, 이 후레쉬 방식도 꽤 괜찮습니다. 이 모델도 밝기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후크로 고정도 가능하니까 꽤 쓸만한 것 같고요. 이렇게 두 제품 모두 후크를 이용해서 현장에다 걸어 놓을 수 있습니다.
거치 가능하죠. 두 제품 모두 밝기가 꽤 괜찮아서 사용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 가지 모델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일단 확실히 봐도 이 원형 타입의 빛의 밝기가 좀 괜찮았던 것 같았어요. 그리고 현장에 거치해서 걸어두고 보기에는 이게 좀 더 표현력이 좀 좋았거든요. 왜 앞뒤로 다 빛이 나오기도 하고 후레쉬 방식도 괜찮았고, 이 두 번째 모델도 빛의 밝기는 꽤 괜찮았지만 이 전체적으로 어두운 공간을 다 밝히기에는 좀 약간 부족한 부분도 있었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표현 방식이 꽤 다양하다 보니까 괜찮았던 것 같았어요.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은 정말 힘이 납니다. <laughs>